안녕하세요. 절벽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이고, 아, 비 끼친 다음에 깊은 골로 아, 버섯 정찰산행을 왔어요. 근데 버섯은 아직 안 보이고, 아, 올라가다 보니까 어, 도라지가 또 한 뿌리 보이네요. 아, 싹대는 하나짜리인데 굉장히 우세해요. 싹대는. 어, 이거 이게 작년, 이게 작년 묵은 싹대인데, 어, 싹대도 뭐 작년 묵은 싹대도 좋습니다. 휴. 자, 요거 천천히 <laughs> 간섭해보고 괜찮으면 아, 영상 다시 올릴게요. 자, <laughs> 버섯 정찰 산행 중에 아, 이런 절벽지, 아, 이런 절벽지예요. 이런 절벽지에서 여기에 이제 얹혔던 겁니다, 도라지가. 와, 근데 이게 이거 보세요. 천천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음, 요거는 기존에 이제 잔뿌리들이 이렇게, 예, 올라온 거고요. 자, 도라지 들어볼까요? 여기부터 여기, 여기부터 음, 여기 엄지손가락 여기까지 내둡니다. 이 도라지 여기까지 내두고, 여기 보시면 어, 길게 쭉 빠져서 자랬던 것이 어, 여기가 도태됐어요. 여기까지 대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어, 이 녀석들은 썩은 데에 다시 뿌리 내리고, 어, 이 녀석도 다시 뿌리 내리고, 전체적으로 뿌리를 다 다시 내린 거예요. 예, 이 녀석들이 사, 살으려고, 음, 생명력 참 대단하죠. 와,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오래 묵었습니다. 아, 엄청난, 엄청난 나이백이에요. 색깔 보세요. 지금 제가 마지막 잡고 있는데 여기까지 내둡니다. 아, 제가 뭐, 음, 뭐, 몇십 년 됐다고 얘기는 내가 안 하겠지만, 어, 그 이상 오래된 도라지로, 아, 추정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오래 묵었습니다. 이건 정말 <laughs> 이 한 뿌리 먹어도 이 녀석은 약발 받겠는데요. 아, 좋습니다. 음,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절벽지에서. 음, 이 녀석은 바짝 바짝 말려가지고 어, <laughs> 달여서 한번 먹어야겠어요. 너무 좋으네요. 아, 정말 <laughs> 산삼으로 비하면 뭐 비하할 건 좀 적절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와, 정말 <laughs> 산삼 못지않게 오래 묵었습니다. 음, 짧지만 어, 무게감도 꽤 있고요. 오래 묵었어요. 자, 요거 <laughs> 비가 온지라 절벽지건 어디건 다 젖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다 젖어 있어요, 도라지도. 자, 요거 가방에 넣고 버섯 정찰 산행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동 중에 <laughs> 쌀이를 조그만 거 발견했는데요. 어, 저 있는 지역은 아, 아직 이른 것 같은데요. 지금 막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작아요. 음, 이 녀석들도 너무 작습니다. 자, 이 녀석들 다시 놓고요. 음, 일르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정찰산에 들어왔으니까 어, 계속 어, 사냥 이어가 보고 <laughs> 어떤 것도 다른 것이 나와 있는 건지 아, 정찰해 볼게요. 아, 절벽도사입니다. 아까 도라지 한 뿌리 보고 아, <laughs> 한 1시간 반 정도 이동했나 봐요. 아, 드디어 참싸리 <laughs> 참싸리 줄을 만났습니다. 음, 아, 지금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이 녀석 보세요. 어우, 실합니다. 이거 보세요. 멋집니다. 이 녀석들은 지금 올라오는 거고요. 어, 이 녀석은 어, 좀 이따 채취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여기도 아, 너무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보세요. 음, 이렇게 줄로 나가지고 좀 이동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이 녀석은 조금 비에 젖은 것 같고요. 자, 여기도 있고 요렇게. 아, 이 녀석은 진짜 큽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아, 이 녀석 <laughs> 묵직합니다. 한 킬로그램 나오겠는데요. 이 녀석 여기 이거 보세요. 예, 줄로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요 밑에까지 이렇게. 아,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음, 여기도 막 올라오고요. 이렇게 해서 어, <laughs> 한 십 미터는 되겠는데요, 길이가. 자, 이렇게 해서 저기 저렇게 해서 저 가방 있는 데까지 이렇게 줄로 이어졌습니다. 아, 뭐 <laughs> 다행히 줄로 이어진 데를 봤네요. 멋집니다. 자, 이거 천천히 어, 조그만 것들은 냉기, 이 녀석들은 더 크라고 놔두고 어, 큰 것들만 천천히 채취하고 이동할게요.
에, 절벽도사입니다. 아, <laughs> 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산행한 것 같아요. 아, 아, 참싸리, 보라싸리는 <laughs> 충, 충분히 쓸만한 거, 아, 먹을만한 거 한 배낭 가득한 것 같습니다. 음, 여기도 뭐, 어, 좀 일능, 약간 일감이 있어요. 지금 이제 올라오는데, 어, 한 배낭 정도 했고요. 또 <clears throat> 도라지도 <laughs> 우연치 않게 운 좋게 만나서, 어, 멋진 녀석 한 뿌리 캐고 하산합니다. 아, 물소리 좋죠. 여기서도 지금 워낙 골이 깊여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laughs> 계곡 따라 내려가야 돼요. 아, 아무쪼록 <laughs> 영상이 많이 부족한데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고맙습니다. 자, 머지않아 팔월 중순 넘어서 어, 쌀이 산행들 하셔가지고 음, 채취해서 드시면 될 듯 싶어요. 자, 절벽도자 여기까지 하고요. 하산합니다. <laughs> 어우, 다리야. <laughs> 고맙습니다.